자, 오랜만에 완전 오랜만이죠. 자, 시바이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는데요. 지금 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있죠. 그리고 지금 보시면 굉장히 하단 가격이기 때문에 어, 관심 없을 때 우리는 어, 관심을 가져서 크게 수익을 내죠. 자, 시바이누 현재 가격은 영 점 영일오오인데 가격 변동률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 떨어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거래대금 천육백억 정도 터지고 있고요. 시가총액이 구조입니다. 구조. 어, 굉장히 적은 거래대금이 터지고 있습니다. 삼 개월 정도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가 떨어지고 있고요. 자, 지금 보시면은 차트를 어디 보고 분석을 해야 되냐면 여러분 블루빗에서 거래대금이 칠 퍼센트 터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 이제 블루빗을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거는 블루빗 차트가 되겠고요. 현재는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이 되겠습니다. 오후 한 시 사십칠 분이 흘러가고 있고요. 자, 차트 분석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전체 창 풀 스크린 한번 보시면요. 어, 요놈 같은 경우는 사천육백, 사천육백까지 찍어줬다가 영영영영, 어, 지금 천백삼십 부근에 있습니다. 자, 영 네 개 그냥 제외하고 얘기를 할게요. 그래서 지금 현재 가격 굉장히 의미 있던 박스 구간 하락 구간까지 왔죠. 박스 최하단 구간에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그래서 이제 뭐 시바이누로 초대박 내려오고 계시는 분들 많으신데요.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구조가 넘기 때문에 어, 조금 힘들다, 힘들다라고 말씀드려요. 하지만은 가격 어디까지 회복 가능한지는 제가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높은 확률로 맞기 때문에 일단 일 차 목표가 여러분들 일, 이, 사, 오 말씀드립니다. 일, 이, 사, 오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이 차 목표가 일, 삼, 팔, 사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. 자, 그래서 여기서 이제 돌려주면 어떻게 되냐면, 자, 어떻게 되냐면 한 번 더 쭉 빠질 수도 있지만 페이크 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돌려주게 된다면, 자, 또 어디까지 회복이 가능하냐, 바로 여기서 이제 고점 돌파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전처럼 추세가 완전히 바뀝니다. 여기도 이제 추세가 바뀌었던 것처럼 완전한 이 추세가 바뀌게 돼요. 그러면은 하락 조정 구간이 완전한 상승 추세로 바뀌게 돼요. 그러면 어, 여기 박스 구간까지 노려볼 수 있느냐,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 많은데, 어, 지금 같은 경우는 이 시바이누가 또 시가총액도 굉장히 크고 뭐 특별한 이슈가 없죠. 하지만 나중에 뭐 이슈라든지 특별한 호재를 달고 나오면은 어, 충분히 박스권까지 상단까지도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, 일단은 여러분들 또 상황에 맞게 좀 실질적인 가격을 말씀드리면 현재는 어, 여기 여기 달성해보고 고점 돌파 한번 나와야 또 실시간으로 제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근데 음봉으로 하락 음봉으로 이렇게 쭉 빠지게 되면은 추가 하락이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런 부분들 가격에 대한 정보 요런, 요런 것들은 제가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좀 여러분들께 분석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제 영상 보시고 수익 내고 싶으셔가지고 저한테 문자 주셨던 분들, 자, 한번 보세요. 스톰엑스 제가 유월 이십오일 오전 일곱 시경에 또 문자 주신 분에게 선물 보답 드렸습니다. 여러분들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. 증거까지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여섯 시 사십구 분이었죠. 이십오일, 이십오일 여섯 분 스톰엑스 여섯 시 사십구 분 스톰엑스 팔 점 오 매도 일 원 분명히 말씀드렸고요. 여기서 자, 보세요. 이십오일이죠. 오전 일곱 시경, 약 여섯 시 오십 분경 팔 점 오 왔었고요. 그리고 십일 분명히 왔죠, 여러분들. 자, 이렇게 해서 또 이십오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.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그리고 시청하시는 분들께 이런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다음 코인 어떻게 잡을 수 있냐 보시면은 공일공 일삼사 육일오일로 이렇게 지금 보시는 코인 문자 주시면은 다음 급등 코인 타점 또 잡아드리고요. 지금 현재 물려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대응 방법 도와드립니다. rebalancing이라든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이런 코인에 대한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방법들 알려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잘 모르는 거 있으신 것도 저한테 다 문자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답변 드리고, 그리고 소통방 참여. 자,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드리는 좀 혜택인데, 어, 지금 이 영상 보시고 빠르게 문자 주시는 분들만 브이아이피 정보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상장 관련 정보라든지 또 수익 낼 수 있는, 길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코인들 타점까지도 여러분들 무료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물린 종목 대응이라든지 상장 관련 정보라든지 브이아이피 정보 지금 문자 주셔야지 여러분들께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다는 점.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물려 있고 누군가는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 자체가 나도 이제 한번 수익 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 코인판은요 냉정합니다. 타이밍 놓치면 그냥 구경꾼이에요. 뭐 저기서 살걸 저기서 팔걸 이 말 이미 여러분들 몇 번이나 하지 않습니까? 그거 오늘 또 반복할 겁니까? 이번에 문자 한번 보내가지고 진짜 제대로 된 전문가와 함께 진짜 제대로 된 정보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요 여러분들 고래들은 움직이고 있어요. 자, 그 정보 혼자 찾으려다가 늦은 적 많잖아요. 다들 혼자서도 잘할 수 있겠지 하고 하다가 결국 물리고 후회하고 깡통 차는 겁니다. 여러분들 한 번만 문자 줘보세요. 어떤 건지 궁금해서 그거 하나면 됩니다. 그 작은 행동이 이 계좌를 키는 숫자를 달라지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다른 사람들 인증샷 보면서 아 나도 들어갈 걸, 이거 이제 그만하시고 이 기회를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 코인판은 냉정합니다. 그래서 그냥 구경꾼, 그리고 이제 행동으로 보이는 사람, 문자 보내는 사람, 그게 차이를 만듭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아직도 망설이지 마시고 여러분들 이거 경험해 보시고 아 진짜 그때 문자에서 다행이었다라는 말 당신 입에서 나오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.